동네가게 함께가게 캠페인에 참여하게 된 고흥 생선구이 해무침 전문점입니다. 우리 식당은 이십육 년째 노하우로 한결같이 맛있고 싱싱한 생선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청정지역 고흥 바다에서 잡은 제철 양태, 조기, 병어, 놀래미, 갈치, 전어 등 여러 가지 생선을 맛있게 두-, 구워드려요. 제철 해무침 참 맛있어요. 봄에 한, 한창 나오는 서대 해무침을 비롯해서 가을에는 전어구이, 낙지, 쭈꾸미, 오징어, 새조개, 해무침 새콤달콤하니 참 맛있어요. 김가루를 넣고 쓱쓱 비벼 드시면 아주 맛있답니다. 특히 저희 집은 초장은 제가 직접 담아서 사용하고 있답니다. 국산 핵고춧가루와 매실, 생강, 마늘, 양파 여러 가지 과일들을 넣어서 맛있게 담은 초장입니다. 손수 만드는 음식이기에 특별한 노하우는 싱싱한 생선으로 정성을 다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나 같은 맛으로 이십육 년간 손님께 최선을 다하고 있으면 앞으로 한결같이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동네가게 함께가게 고흥 생선구이 해무침 전문점입니다. 많이 찾아주세요.